이런 개쓰!
저까지 다 쓸렸었는데? 뒤를 봤나 보네.
오, 잠깐만.
이제 둔피.
엉응, 와봐, 이.
아, 위에 한 마리 있는 것 같은데. 말했지?
오, 잠깐만.
야, 초월만 끝나면 궁 존나 맞돌이겠니? 초월만 끝나면 궁 맞돌이니?
와!
어, 브리기테, 나이스! 야, 브리기테 존나, 야, 방금 랭커즈 플레이였다.
뭐야? 아, 궁 보여준다.
역시야. 평범하게 지금.
<laughs>
아니 대사가 왜 이래 이거. 평범.
뭐야 이거?
죽어! 죽어!
오 뭐야 그니 오 뭐야.
아, 그리나 축하한다. 이거 내가 보여줄게.
아니 근데 이런다.
아, 저 라인도 약간 그 머시포 타는데.
저 라인도 약간 씨발.
이 새끼도 뭔가 이상한데?
야, 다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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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오, 유진노?
불사? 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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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나이스.
나이스.
어? 어?
죽으면 게이.
어? <laughs> 어디가 어디가?
미친놈아!
다 끌어, 저걸 끌어, 저걸 끌어!
저거 끌어 뭐해?
끌어! 끌어! 끌으라고!
안 끌려줘, 안 끌려줘, 안 끌려줘.
끌어 뭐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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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다.
와, 또라이다 이거. 진짜 돌진을 안 하네 그냥. 아! 야, 이 야! 야! 아니 좀!
아유 재밌어. 아이 재밌어. 아이 행복해.
아이 족같은 년아. 아!
<laughs> 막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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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다.
어디가! 아!
아니, 버티고 있잖아, 버티고 있잖아. 빠지면서 버텨.
Good, good.
빨리 와 이년아.
좀 줘.
왔어, 왔어, 왔어.
아이 그만 가!
안 돼!
<laughs> 나이스!
개미친 새끼야.
야, 메이캐리.
야 줄까? 야 줄까? 줄까? 야 줄까?
어.
잠깐만 골라야 된다. 잘 골라야 된다.
하나, 둘, 셋. 아! 저 새끼 존나 빨라. 아이, 내가 하면 바로 끌어.
아니야, 아니야. 바로 끌면 안 돼. 좀 가다가 끌어야 돼. 좀 가면 끌어. 그래야 좀 빡쳐.
야, 안 오는데? 안 오는데?
야, 안 온다, 안 온다.
야, 이거 변수인데?
그다음에?
들어가라 이제.
나방처럼 날아서.
있고요!
응?
의자에 앉아있으면 졸린 이유가 뭔지 암? 앉아서.
시기.
준식이.
뭔가 세 보인다.
이게 뭐야?
준식아?
이게 채풀이야?
준식아? 아, 나 줘봐. 야, 밖에 봐봐. 아이템 좀 바꿔. 내가 카메라맨.
이거 뭔데? 이거 내가 떨궜던 거잖아, 개새끼야.
어, 갖다 놓을까? 필요 없는 것 같은데. <laughs>
몰라.
아, 이거 그 장비.
유비, 관우, 정비.
몬딱. 와, 집 개 좋은데?
아니, 우리 여기 언더 살짜리까?
오, 깜짝아, 씨발.
레디, 아이, 너, 아이, 승현아, 너 피 90이나 돼!
아니 저요.
저 새끼 앞에서 뭐 BY 갈아서 하냐?
머리를
아, 이 승현아, 너 집 좀.
<laughs> 아니, 왜 사람을 저렇게 보이는 거야? 야, 3초 봐! 나 그냥.
좋듯이, 이거.
뭐야, 이거 개 쫀데?
위에 보고 던지면 되죠.
그냥 죽어, 이 새끼야.
야, 얘들아?
진짜 뭔 소리 나는데?
오, 뭐야?
오, 씨발.
오야야야 지금 내
어? 오, 야, 야, 이 새끼 뭐야?
어!
이 새끼 왜 이래?
찍어, 찍어, 찍어!
어? 어?
여러분, 이거 보십시오! 여러분, 이거 보십시오! 뒤졌습니다!
얘들아? 어허, 어.
이 새끼, 이거 개 같은 년, 이거, 씨발. 내 이럴 줄 알았어, 이 개 같은 새끼.
어? 어? 아이, 깜짝아, 씨.
어, 연주가 돼? 기다려봐. 기다려봐. MCR.
My ghost, sorry. Ghost, I have a question. We have a ghost. <laughs> Hello, my friend. Hey, hey. You very stupid. 어?
오, 씨발. <laughs>
어? Hey, ghost. Come over here right now. 어?
오, shit.
Not good. 같다.
닥쳐.
야, 너 귀신인가 봐. 너 귀신이야.
안 닥쳐?
아니, 이걸 보고도 귀신이 아니라고?
안 닥쳐. 아, 놀래라, 개새끼야. 저거 사진 니가 적은 거야?
You. 오! Hey, ghost!
야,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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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Ghost, ghost! 김치! 김치, 김치, 김치! Hey, ghost! Hey, ghost!
한 번 더 찍어, 한 번 더 찍어, 한 번 더 찍어, 한 번 더 찍어, 한 번 더 찍어.
Hey, ghost! I talking, talking. 오.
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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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. 가자, 가자.
Are you here? Peter Barber? Are you here? Peter Barber, you stupid motherfucker. 불 꺼진다니까?
TV를 켜보자.
Hey, Peter, what?
뒤진다. Call. Ghostbusters! 다 앉아봐, 새끼들아.
Say.
누시게임 1!
2, 족밥.
3, 3. 씨발.
안 가져왔는데? 뭐야, 야, 십자가 탔어!
오! 신성무도.
잠시 나와. 얘네 작전상 후퇴.
오, 씨발, 내 십자가!
야, 이 개같은 새끼야! 야!
오?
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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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찍어, 소리 찍어, 소리 찍어.
할아버지인데, 할아버지인데, 할아버지인데? 가자, 가자, 가자.
그래.
내 직감 믿지 마.
너 다 맞다. 너가 한 말 다 맞다, 그냥. 야!
아, 와,
여기가 아닌데? 아기 방인가?
너희 보는 것과 같으니라. 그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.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. 귀신 즉시 나오라.
안 나오는데?
이발. 내 이름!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말하며 사람을 죄와 사망과 사탄의 권세에서 해방하고 하나님이 원래 지으셨던 그 하나님의 형상을 되돌려 회복하려는 거룩한 구원의 목적성에 대한 유익성. 씨발.
<laughs> 아니, 뭐 자꾸 이상한 소리 들려? 야, 불 켜고 와봐. 어?
오, 또 지랄하, 또 지랄.
Don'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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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 touch the moon. 아니, 문이래, 씨발, door. <laughs>
여기 안에서?
응, 안에서 한번 말해봐. 여기 좀, 여기 문 앞에 있을게.
씨발, 안 눌려 이거.
야, 봤어?
야, 지금.
와.
어머니 시. 아! 나 맞았어!
맞았다고? 빨리 아픈 척해.
내 뒤에 거미 있어!
빨리 아픈 척해. 빨리 아픈 척해. 빨리 아픈 척, 아픈 척, 아픈, 어떤,
너무 아픕니다! 아!
<laughs> 어머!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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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빨리 떨어져 있어. 쉬어요, 어디야? 오, 한 바퀴 돌았네.
도끼가 필요하대.
내 머리를 이용하자.
그 생각했어.
그건 망치야.
아, 둔기.
망치든 도끼든.
어.